뮤리에타에서 드론을 이용해 도주하던 범인을 잡은 것처럼 이번엔 산타모니카에서도 범행 중이던 용의자를 찾아냈습니다. 산타모니카 경찰국에 의하면 드론 조종사가 피어 북쪽에 위치한 1번 주차장을 비행하던 중 주차장을 돌아다니며 의심스러운 행동을 하는 남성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남성을 주시하고 있을 때 남성은 드론을 눈치채지 못하고 5단에서 꺼낸 드라이버로 차 문을 엽니다. 남성이 절도 행각을 벌이는 것을 확인한 조종사는 바로 현장에 있던 경찰들에게 출동 명령을 내렸고 빠르게 도착한 경찰은 남성을 체포했습니다. 한편 콜로라도에서도 불법 침입자 검거를 위해 집안으로 작은 드론을 들여보내 사건을 완전히 해결하는 장면을 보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같이 미 전역에서 드론의 활약으로 수사기관들의 원활하고 안전한 사건 해결이 기대됩니다.